임진강역. 음. 우와, 반구정. 고려 개성 왕조를 위한 계단을 만들기에 뽕나무가 주변에 많이 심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 하얗게 핀 꽃들 있죠?
평화의 길,
지금 바라보는 데가 지금 강이 임진강이에요. 그래서 임진강은
장단반도, 반구정 있습니다. 소명제 고요. 이제 반구정 들어갑니다. 황희선생유적지, 양지대 천원, 오백 원. 기념관이네요. 와,
그래서 조선시대 때 어, 문종 때 돌아가시게 돼요. 언제 돌아가셨죠? 네. 여기서 오시면은 뭐 오신 분들 제일 놀라워하시는 게 어, 정말 오래 사셨다. 네. 천사백오십이 년에 구십 세면 지금은 몇 년도죠?
반구정,
이천이십오 년. 네. 정말 어마무시하죠. 네. 당시의 나이로 보면은 백이십 세, 백삼십 세까지 장수하신 거예요.
음.
흔치 않아요. 왜냐하면 조선시대 때 그 임금님 스물일곱 분의 어, 지극히 드문 때인데 사실은 거의 뭐 백 년을 사셨으니까 어, 하늘이 명을 내리신 거죠.
황희일화,
어떻게 이렇게 오래 사셨을까?
황희 관련 유적,
본인의 장수 비법을 글로 쓰셨으면은 지금 이십일 세까지.
황희정승 영당,
이곳은 척평문이라고요. 어, 영당이라든지 황희 선생님 머물렀던 정자를 들어가는 그 관문이에요.
방촌 영당, 곰 경모제.
아마 향교나 어,
와, 아, 내부 들어왔습니다. 아, 저기가 바로 반구정이네요.
이 마신령에서
반구정, 조선 초기 명재상이며 청백리 귀감인 방촌 황희 선생이 관직에 물러나 여생을 보내던 곳. 갈매기가 많이 몰려들었다고 하네요. 임진강이 내려서 있는 기암절벽이 위치하고 있고 푸른 말이 아래로 굽이쳐. 음.
그 예전에 조선시대 때만 해도 잘 이상 먼저 쓰신 분이에요. 일제 때 태어나셔서 상하, 중국의 상하이 대학에서 다니시다가 김구 선생님이랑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랑
반구정. 아, 와,
돌아가신 분이고, 요 안쪽에 보면은 저기 그 빼곡하게 이 반구정의 풍광을 그려놓은 글이에요.
아, 글귀도 많이 있고요.
반구정이라고. 예전에는 자, 힘드시면 여기 벤치에 앉으셔도 됩니다.
와,
아, 진짜요? 네.
이거는
여기 오시면은요, 아까도 어떤 분이셨는데 여기 다 북한이라고.
반구정은 아니고요.
우리 북한이면 큰일 나요. 이게 다 노출이 돼 있는데 북한은요, 여기서
영당입니다. 황희선생 영당, 영정을 모시고 제사를 지내는 곳
아까 정자 이야기를 했는데요.
있네요.
어, 한강변에 워낙 풍광이 아름답다 보니까 정자들을 많이 지었는데 아주 유명.
와, 네, 지금까지 파주 황희선생유적지 반구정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